안녕하세요. 녹지보드 모브 시청자들. 자, 지금은 제가 IMASAPEVE라는 유튜버 한국인 제 친구와 지금 제 집에 와 있는데요. 이 방송은 이름이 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오늘 해볼 거는 배그인데요. 이렇게 둘이 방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메비비님이 지금 왔어요. 물을 마시고 이제 시작을 할 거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있군요. 문 좀 닫을게요.
아, 불 켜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좀.
너무 어둡습니다.
불을 켰어요. 맨땅 생존입니다.
요즘에 손이 안 풀려가지고 손 좀 풀어볼까?
맨땅 생존. 저기 있구나. 워모드.
워 모드 아니야, 워 모드 아니야.
워모드네요? 워모드 아닌가요? 워모드는 아니네요.
워 모드 아닙니다, 이거.
근데 상당히 공간이 좁거든요?
모든 무기 모드.
가운데 내릴 확률이 좀 높아요, 사람들은. 근데 저만 가운데를 내릴 수도 있고요. 다른 통화방은 아닙니다. 바로 바로 같이 하는 것이죠.
이게 뭡니까?
망했네요, 그분. 블루루루님, 블루루루.
아, 망했다.
What?
부스스 나왔어요.
내가 망했다는 뜻인가요?
부스스 나와서 망했어요.
내가? 내가? 과연 그렇게 안 될걸? 내 각비노도 이긴 사람인데? 과연 그렇게 될까? 안 될까?
그래도 AKM 나오네.
AK랑 샷건이랑 바꾸시죠. 샷건이 더 좋을 텐데.
뭐 그러지.
아니 진짜 이놈의 샷건은 왜 두 개나 먹고 나.
부스스는 탄낙차가 너무 어렵습니다.
얼마나 어려운데요? 애청자의 반론. 얼마나 어려워요?
그건 딴 데가 봐 임마.
이러다 악플로 생기는 거 아닌가. 제가 댓글을 보니까 아무도 안 달았더군요. 댓글을 아무도 안 달았어요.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아, 참고로 이메비프님의 영상은 공개가 안 되니 양해 부탁드리고요. 양해를 두 번이나 요청했는데요.
Oh no.
자, 지금 오, 쉣. 오. 저기 그물망이네.
진짜 탄낙차가 그냥 나도 그냥 봤는데 이거 너가 있더라. 예, 님 저격 있으세요?
No. 오, 쉣.
아, 또 빼밖에 안 남았어요.
구상 빨아야겠다. 구상 빨고 이건 몰랐겠지. 저기 있다.
아이씨! 사이가!
<laughs> 이건 몰랐겠지.
아니, 사이가 빌런님. 내가 사이가 빌런 피 몇 달았냐?
이 정도.
아하.
<laughs> 제가 이겼군요. 역시 저는 제 겁니다.
이거 하고 워 모드 한번 해볼게.
워모드 한번 해보자고 요청하는 당신, 그걸 받아들이겠습니다.
근데 여기엔 워 모드가 없어.
<laughs>
나 라이브 좀 키고 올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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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라이브가. 아, 잠깐만. 내가 애용하는. 잠깐만. 잠깐만. 어디 갔어? 내가 애용하는 걔.
자, 자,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악마. 아까 악마의 속삼이 있었던 건 기분 탓이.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야, 나중에 야, 봐. 카메라 파일 라이브 그게 어디 갔지?
<laughs> 일단 저도 친구 메일이 이름을 원래 공개하면 안 되는데 그냥 공개할게요. 이름 원래 모자이크 처리 안 돼요. 전 모자이크를 못 하거든요.
야, 편집자 불러온다, 네. 편집자 불러오면 돼요. 제가 편집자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나도 방송해야 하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놀라운 기능 10가지 유튜브.
야.
계정이 3개가 있군요.
아니야, 나 계정 2개야.
아, 2개군요. 2개, 2개. 제가 실수를 했네요. 낯서쟁이가 낯서쟁이 치면은 또 다른 부계정이 나옵니다.
아니야, 그거 GD 코레일이야.
자, 낯서쟁이라고 쳐도 나오거든요. 이 닉네임을 바꿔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렇긴 하지.
자, 그렇다면 목소리 공개를 무조건 보세요.
그렇긴 해.
완전 아아만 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맞아. 그래, 안경 쓰기 전에. 아, 잠깐만.
언제 이게 다시 됐대요? 개인 업적이 있었네요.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자, 상자깡을 해봐. 어떻게 그렇게 잘 나온다던 이게 나오지? 아, 뭐 그래도 어울리긴 하나요? 아, 여우가 아닌가? 아, 다른 거 같던데. 이건 뭐, 이거네요. 블랙걸 싫어. 아우, 블랙걸 싫어. 이게 제일 좋아.
아, 안녕하세요. 오늘 묵지보금님과 배그 한번 해볼게요.
아, 영상을 키셨네요. 이럴 때.
채팅. 생방에
저는 유튜브를 찍고 다른 이메비프님은 바로 라이브를 합니다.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제 영상은 이렇게 끝날 테니 이메비프님 라이브 바로 들어가서 보세요.